안녕하십니까, 따상맨입니다. 1월 31일 벌써 한 달이 갔습니다. 자, 오늘은 엔비디아발 악재 속에서 SK하이닉스가 10% 하락하면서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당연히 들어갔고요. 그런데 계속 빠져서 1%, 2% 19만 4,800원까지 빠졌습니다. 이거 내가 생각한 게 아닌데 좀 당황하면서 반등 나올 때 던졌습니다. 여기서 들어왔으면 5% 쉽게 먹었겠지만 결과론적인 얘기고 10%가 빠졌는데 더 빠진다? 이거는 계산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. 아쉽고요. 그리고 역시 시장이 안 좋으면서 저가 베팅 고민했었던 아스테라시스 14%까지 상승을 하고 있고요. 좀 아쉽네요. 그리고 역시 한국무브넥스 좋은 상한가여서 22%까지 급등하고 있고요. 그리고 하이젠 R&M 얘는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네요. 벌써 시총이 1조 1000억을 넘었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또 매매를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